여러분, 고난을 견디는데 그치지 마세요. 하나님 안에서 고난을 해석할 지혜를 하나님 앞에 구하세요. 견디지 말고 해석할 수 있는 은혜를 주세요 라고 하나님 앞에 한번 간절히 기도해 보세요. 과거의 상처와 실패가 여러분을 묵지 못하게 다 풀어내실 수 있는 그 은혜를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음을 하나님이 분명히 해석시켜 주실 때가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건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믿는 자에게 있어서 사실 실패가 그래서 없는 거예요. 낭비되는 인생 사실 그것도 없는 거예요. 어떤 고난도 어떤 실패도 하나님 안에서는 은혜이고 축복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견디지 말고 하나님 안에서 해석하세요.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 해석할 수 있는 그 지혜를 분명히 주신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